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들을 만나거나 괴로운 상황 가운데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할렐루야! 보냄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강건하셨습니까? 오늘은 앞에서 말씀드린 질문에 대한 답을 다윗이 쓴 시편 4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시편 4편의 말씀은 그 앞부분인 시편 3편과 더불어서 탄식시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3편이 아침에 불리어지는 찬송시로 알려져 있다면 오늘 이 본문인 시편 4편은 저녁에 불리우는 저녁의 찬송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 1절에서 다윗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라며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대적들로부터 자신의 무죄를 변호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뿐이심을 알기에 그는 하나님의 의에 호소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특별히 세 개의 명령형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응답하소서, 두 번째로는 은혜를 베푸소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들으소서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절박하고 다급한 상황과 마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이 너그럽게 하셨사오니라고 하는 말씀은 좁은 곳에서 넓은 곳으로 나오게 하셨다 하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대적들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이 압박 속에서 벗어나도록 구원을 베푸셨음을 뜻합니다. 다윗은 이전에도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기에 지금 현재의 이 위기에서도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대적들을 가리켜서 인생들, 즉 사람의 아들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표현, 인생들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그들이 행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사람의 일에 불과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의 일에 불과하다 하는 것이죠. 나아가서 그들의 행위는 단순한 악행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명예와 지도력과 권위를 모욕하고 멸시한 죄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들을 악인들이라고 부르는 대신에 인생들아라고 부르며 그들이 경고를 받아들이고 회개하여 죄에서 돌이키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4절로 5절의 내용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대적들에게 악을 꾀하는 말을 그치고 악을 꾀하던 침상에서 이제는 조용히 마음속으로 반성하고 슬피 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이 진실한 제사, 의의 제사를 드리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 악한 자들이 죄에서 돌이켜서 의로운 제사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6절에서 다윗은 많은 사람이 당장의 혼란스러운 이 정세에 초점을 맞추어서 눈에 보이는 선의 결과물을 구했지만 자신은 여전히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에서 이 다윗은 외적인 기쁨을 주는 요소들보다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기쁨이 훨씬 더 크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대적들의 이 압박과 곤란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주시는 기쁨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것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8절에서 다윗은 대적들의 거짓과 비방 속에서도 주께서 주시는 이 평안과 안전을 통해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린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진정으로 구원하시는 분이 오직 여호와이심을 확신했기 때문에 고난당하는 중에도 기쁨과 평안을 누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시편 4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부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길에서 우리를 해하려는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를 때에 우리는 내 의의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공평한 판단과 저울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편 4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므로 나아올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확신할 때 우리는 대적들이 하나님께 돌이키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4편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평안과 기쁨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계가 드러나고 평안과 기쁨이 깨어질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의 초점이 평강의 주님께로 향하기를 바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아픔을 주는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고 혹은 너무도 괴로운 상황 가운데 처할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럴 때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이번 한 주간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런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